와호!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할아버지 안 돼요!
잡았다.
할아버지 두고 안 가요.
여보.
할아버지!
근데 너희는 어른도 없이 여기서 뭐하고 있니?
저희 할아버지들을 찾고 있어요.
수족관에 잡혀가셨거든요.
아, 버즈알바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어떻게 인간들이 바닷속에 들어와 있지?
여기서 나가야 돼. 당장.
아, 안 돼, 못해.
좀 도와주실래요?
부탁이에요.
자, 모두 꽉 잡아라. 출발!
와,
나야, 구해주러 왔어.
나 피나?
여기 진짜 멋진 곳이구나. 조심해!
아, 물고기다!
별 떨어진 녀석.
엘라, 리키.
너희들이 세운 탈출 작전은 이제 끝났어.
그건 네 생각이고.
할아버지를 구해낼 수 있겠어.
똑바로 못 서 있겠어.
시작해주세요.
안 돼!
우와, 재밌겠다.
8월 2일 안 보고 다른 데 놀러가면 안 돼!